오늘의 일일 일식. 콘서트 가서 일일 일식 해야 되거든요. 오늘의 메뉴는 베이글이랑 커피입니다. 이게 무슨 특이하게 얼그레이 바닐라빈 라떼여서 시켜봤어요. 짠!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도 드레스 코드가 똑같아요. 블루랑 화이트. 지금 완전 미친 더위 이 탄이다. 너무 더워. 미친 날씨예요. 와, 미쳤다. 날씨가 미쳤어. 양산을 맨날 안 가지고. 오늘은 멤버십이랑 티켓 이름이 다른데 게이트 한번 테스트해야 돼요. 성공. 어제 거랑 오늘 거. 브리톡은 진짜 별로야.
ご入場は午後よじからの開始。
정말 사람이. 어제는 왜 관객석 재밌었어? 진짜.
Are currently open. Fans with fan package or soundcheck tickets must verify.
안, 앉은 키가 엄청 크시네.
정신 차리라 하다 내가 정신 나가겠어. 나는 왜 이제 건데.
당연히 전화가 오셨네. 재밌게 하고 싶어도 참을 수밖에 없어.
자, 오늘, 오늘의 센터는 우리 진우 형이 또 맡아주시겠습니다.
네. 아, 네, 많이들 더우시죠?
그죠?
아,
저희 여기 에어컨 좀 빵빵하게 좀 틀어주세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게스트 백이요.
왜요?
안녕.
안녕하세요, 위너입니다.
위너입니다. 자, 어제 오셨다 손.
와우.
찐 이너서클로 임명한다.
<laughs> 학시 아저씨. 어, 경비 아저씨 아니에요? 경비 아저씨.
찐 이너서클 맞네. 맞나? 통과.
맞네. 통, 통과.
아, 아, 겸사겸사 외모 체크도 좀 해야 되고요.
아, 그죠. 외모 체크.
외모 체크! 오늘 승윤 씨 외모 체크 오늘 몇 점이에요? 오늘 스, 저 카메라 승윤 씨 타이트하게 좀 보여주세요. 오늘 잠을 좀 못 잤는데 괜찮나요? 어, 괜찮은데요?
좋네요, 좋네.
괜찮은 거 잠을 못 자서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야, 넌 화면빨이 좀 낫네.
<laughs> 화면빨이 났네. 잠깐만, 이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우리 진우, 진우, 진우 한번.
아, 좋다, 좋다.
이 번 카메라.
외모 체크. 아니, 여기는 체크를 안 해도 그냥 체크할 필요가 있어?
외모 체크! 자, 삼 번 카메라 준비됐나요?
편하죠. 오늘 기억나. 앞머리를 조금 커트를 또 하시고 또 어, 네.
네, 고등학생인 줄 알았다면서요.
어제랑 다르게 Millions 한번 가볼게요.
어디가 그렇게 이걸로 부족해.
말해 뭘더 아가씨 아니 많았길 너 찾기 나를 원한 그 짓은
백만 가지 이유들 넌 네가 좋아 싶어 네가 좋은 이유가 원해 내 맘이 너를 원해 그저 부려도 예쁜 애 너와 함께면 열 번을 받아먹게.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뭐 불러드릴까요? 어디 계세요?
네, 저분의 신청곡.
왜?
왜, 왜?
길을 걷다가도 눈물이 날까 숨 쉬는 것조차 싫어질까 너만큼은 제발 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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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ope you eat well well 밥 거르지 말고 나쁜 꿈 꾸지 않길 I hope you say well well.
근데 이러면 늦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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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아, 뭐 전 곡을 못 보셨으니까. 예.
네, 조금
어, 오늘 드레스 코드를 내가 정말 잘 맞춰왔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제일 진심인 것 같아요, 드레스 코드에.
어르신, 어르신 많이 힘드세요?
축적해놔야 돼가지고.
어르신 리허설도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어르신 이제.
어르신 좀 쉬시고.
아, 이 어르신도 blue 이거 잘 맞춰 오셨네요,
축적해놔야 돼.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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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신발에 보니까. 예. 어르신도 그 white and blue로 잘 맞추시도 오늘 blue and white로.
그러니까요. 아, 저는 예, white and blue. 어제랑은 이제 반대로. 어제는 바지가 blue였다면 오늘은 위에가 blue로.
어.
그냥 약간 좋아합니다.
아니, 액세서리도 심지어 blue로 맞췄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진심이에요.
예, 모든 액세서리가 다 blue입니다 지금. Blue blue예요 지금.
그러네. 멋있네요.
그럼요. 진심인 남자.
음, 역시.
<laughs> 자, 이제 어, 슬슬 또
부족해 하루를 더 만들 지경 월화수목금토를 가지고
Every day, day, every every day, go go. 뭐 마치다고 뽀뽀 내 속한 밤 지리진다 삐삐삐 정하고
월화수목금토를 가지고
Every every day.
안녕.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주세요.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줘.
내 모든 게 낯설게 품 아래 자연스럽게 있어. Anybody don't touch me. Say yes, say yes. Hey yo. 지나가는 게 더
김진우 씨를 센터로 하니까 확실히 <laughs> 뭔가 또, 또 좋은 어,
아, 정석, 센터의 정석이죠.
게스트 되고요.
Winner!
Winner!
안녕하세요, Winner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애갯남이 아니라 애순남. 다음 멤버 누가 인사해 주실까요?
네?
아, 우리 센터 센터 김진우 씨.
네, 저 네, 센터 하겠습니다. 네.
이제 뭐
안녕하세요, Winner 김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뭔가 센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예, 당당하고 좀 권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당당하죠? 네, 센, 네, 어제 승훈이가 말했잖아요. 자리가 만든다고.
사람을 만든다.
예.
<laughs>
위너의 테트남 훈이에요.
네가 싫어하는 건 기억, 그 다음은 니은, 그 다음은 니은, 그 다음은 땅땅.
여전히 두려워 밤하늘을 피해. Oh baby baby I'm feeling like 비가 내리면 난 맞을 수밖에.
제 노래 괜, 괜찮나요? 앨범에 발매되면 많이 좋아해 주세요. 알았죠?
그녀를 난 믿겠어.
나도 모르겠지만
사랑을 가르게 하는 너 보는 그녀를.
다 가는 거 계획했는데 근데 그 사람은 거기에 어, 그
저는 이제 무대 위의 연기라서 연극 연기라서. 그래서 이제
내 공기 속에.
하지만 네가 없으면 난 숨을 쉴 수 없어.
네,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이거를 우리 인서들 앞에서 어,
센터 내어드릴게 한번.
어, 어, 어.
좀 센터 잠깐 잠깐
어.
아니, 아니 저 지금 전역한 지 지금 칠 개월이 넘었어요.
내어드릴게요.
아, 그래도 이렇게 많은 우리 인서들 앞에서 딱 각 잡힌 걸로 보여주세요.
내가 며칠 날 전역했더라? 아, 십이월 십구일. 충성! 대장 강승윤 십이월 십구일부로 전역 명 받았습니다. 충성!
아, 네.
아, 뭐 덕분에 뭐 전역 신고를 오늘 여기서 이렇게 충성!
좋다. 어, 좋아.
아, 그만.
좋아, 좋아. 그래, 그래.
충성!
아니, 뭐 사단장님 오셨어 오늘? 오늘 승윤이 티켓으로 사단장님 오신 거 아니에요? 뭐 자꾸 어디에 경례를 하시는 거예요?
아, 제 티켓이 어디 있어요, 이 사람아.
어?
칠 개월 만에 하게 됐습니다.
아니, 그래도 우리 팬분들 만나서 우리가 지금 삼 년 삼 개월에 우리가 인서들과 이렇게 대면을 하는 순간, 그런 감격적인 순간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예.
어.
얼마나 보고 싶었게요?
저도 저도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요.
삼 년.
내가 막, 어, 막 근데 썰을 못 풀었어요.
<laughs> 언제 풀, 나중에 뭐 자서, 자서전 나와요?
네, 자서전 때 쓸도록 할게요.
다음 버스. 아.
떠나자고 있어. 전화기는 비행기 모드.
제 두 손 안에 안 세워지더라고요. 여러분 함께 불러주세요. One, two, three.
Just like you, baby. 이걸로 부족해.
반전 매력에
네가 좋은 이유가 네가 좋은 이유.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곡, 두 곡, 이 곡 불러드리고 저희 들어가야 돼요. 어, 후회 없이 놀아야겠죠? 아, 목소리가 왜 이래? <laughs> 후회 없이 놀아야겠죠? 어, 좋아, 좋아. 우리 딱 약속해. 난 친구는 못해. 깨끗하게 아예 가끔 참 약속해. 우린 아냐 아예 예, 예.
드럼 주세요.
한 번 더.
우리 딱 약속해. 하던 친구는 못해. 깨끗하게 아예예예예. 가끔 참 약속해. 사랑 되려 원해. 우리 나면 yeah, yeah, yeah. 이제 내 시간이 많이 생겼네. 먼저 돌아가 시원하게 나와
한편의 영화처럼 사랑해 끝이 꽃길처럼 울고 여러분 뛸 거예요. Everybody jump.
친구랑 못해 깨끗하게
자, 진짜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립싱크 준비해야 돼요. 진짜 준비됐죠? One, two, three, go! 바꿔줘 널 참 편해. 에이, 너라도 한번 크게 노래해 노래해 영원. 한 번 더 뛰어볼게요. Sing it loud, loud. 감사합니다.
넌 내 여자 주인공이 돼.
같이 불러요.
달려가고 있어. 늦었지만 아쉬운 대로 내가 빙빙 돌아서 가고 있어. 날 기다리는 집으로.
여러분, 집에 왔다.
어제까지는 네, 홈리스에서 이제 홈으로 왔습니다. Home sweet home으로.
에, 어머니 드디어 집이 생겼네요.
<laughs>
너무 좋아. 드디어 내 집 마련.
립싱크, 립싱크를
자기 휴대폰에 찍고 있는데 거기 목소리 들어갈까봐 안 부르고 그런 건가?
그런 이유가.
아니, 나는 이거 여러분들 목소리 들으려고 맨날 setlist에 넣는 노래인데 그리고
어. 아, 그래도 뭐 동양 우리는 참 감사할 텐데.
아니, 너무 원작자의 의도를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
원작자를.
같이 부르려고 만든 노래인데? 레디 액션 일단 멜로부터
아.
예, 그래.
아, 무비스타.
이렇게 들려야지.
무비스타 맞네요.
어, 무비스타 맞네.
네, 우리 진우도 무비스타고.
무비스타. 진, 진짜 무비스타.
네. 신청곡이 있나요?
몰라도 몰라도 너무 몰라. 눈치가 없는 건지 모른 척하는 건지 넌 내 맘을 몰라도 너무 몰라. 웃어주기나 말지 너는 사람 날 몰라도 몰라도 너무 몰라.
열 번 찍어도 안 쓰러져. 나무랄 데가 없이 너무 매력적이야.
매력적이야.
달려들어 달려들어 O X.
알려줘. 그녀에게 알려줘. 가는 대로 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와.
네, 아, 아, 앞에 여덟 마디 좋았는데.
와, 좋았는데.
아, 신들린 것처럼 랩이 나왔어요. 나도 모르게.
오, 대박.
아, 본무대 때는 가사 다 틀렸는데 한 다섯 개 틀렸거든요,
자동 자동 정답.
오, 대단한데?
제가.
자, 또, 또 동물의 왕국?
몰라도 너무 몰라. 어. Go Up 해달라, Go Up.
고업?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Go Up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Winner도 있으니까 사실 Go Up을 너무 좋아하는데
고업? 아, 그래, 고업? 어, 여기, 아, 스케치북에 써왔구나.
스케치북에 어, 도전 골든벨인 줄 알았어.
와. 고, 아, 고업이랑 첫사랑 부르, 듣고 싶었다고.
스케치북에 써왔어요. 어.
아. 걱정은 저 하늘 위로 던져 놓아. 우리가 있잖아. Get up. 서로 손을 잡고 위로 들어 hands up. 우린 다 이겨낼 거야. Here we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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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Yeah, we go up.
아니, 우리가 밴드랑 이거를 맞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밴드도 막 나오네.
아니, 이거 원래 준비를 안 했던 노래인데 어, 저기 건마하는 친구가 그 거의 이거예요.
네. 들으면 절대음감이 차.
절대 음감이에요. 예.
천대 천재 올치.
지금 이거 아마 원키가 아닐 텐데 바로 치잖아요.
야.
아쉬움은 아쉬움으로 남겨놔요.
아니야. 예, 저희 또 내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요청은 내일로 또 미뤄.
언젠간 듣겠죠 뭐. 어, 사실 오늘 공연 어, 어제 사실 제가 페이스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뭐야 에겐남스럽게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
어, <laughs> 어제 좀 오버, 어, 그러니까 거의 박공 같은 그런 텐션으로 어제 첫 공연을 했어요. 오늘 걱정을 많이 해서 사실 오늘 어, 리허설 때부터 뭐 텐션 안 올라오면 어떡하지? 어, 목소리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딱 함성을 딱 듣는 순간 와! 쫙 차오르면서 어 그냥 아, 신기해요. 제가 진짜 오늘 리허설 때 아마 여기 스태프들은 아시겠지만 목소리 상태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딱 여러분들 만날 때부터 목소리가 이렇게 귀신같이 나오는지 어 그게 정말 진짜 너무 신기한 경험했고 핸드폰을 들고 계신 와중에도 참 열심히 뛰라 그러면 뛰어주시고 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는 진짜 여러분들이랑 같이 뛸 때 여러분들 진짜 하나가 된 느낌을 받거든요. 같이 노래 부르고 같이 뛰고 이럴 때. 근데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과 저희가 진짜 하나가 된 느낌을 너무 받아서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센터
말을 길게 했다.
네.
센터 진우 어땠어요?
네.
소년 진우.
센터. 어제도 좋았지만 오늘이 분위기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이너서, 이너서클 분들을 이렇게 한 곳에서 이렇게 보니까요. 너무 감격스럽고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런 자리가 빨리 있었어야 되는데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네, 죄송하진 않아요.
<laughs> 어, 역시 사이코패스 연기를 하더니 무대 위에서는 그냥 확확 바뀌네, 자아가.
어, 어, 그러니까 역시 아니, 확 바뀌어.
어,
어.
네.
아, 네, 아직 캐릭터에서 깨어나지 않았어요, 아직.
아직까지 몰입 중이에요, 역할을. 음.
어, 오늘 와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기다려줘서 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선생님들도 행복하셨나요? 네! 저도 너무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자, 우리 네, 어제 센터.
네. 어제 센터.
<laughs>
한물간 센터로 좀 들리네요. <laughs> 어제 센터라 그러니까.
오늘은 왼팔.
아, 역시.
<laughs>
아, 사실 저희가 또 삼 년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무대에서 만나게 된 거예요.
그렇죠.
꿈에서 콘서트를 하는 장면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꾸고 마치 오늘이 진짜 데뷔한 날 같아요. 그 연습생 기간을 지나서 다시 데뷔를 한 것처럼 지금 또 오랜만에 우리가 만났지만 이게 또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서 앞으로 위너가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기를 저도 물론 기대되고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최대한 뭐 무대, 방송, 음악 다양하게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응원 계속 많이 해주실 거죠? 다들 마음속에 새긴 타투 패밀리 패밀리잖아요. 근데 저는 목 뒤에 새겼어요. 목 뒤에 새긴 타투.
목 뒤에 새긴 타투.
위너가 항상 home sweet home으로 그 자리에 있을 테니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위너를 찾아주십시오. 위너가 여러분들을 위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뒤를 보면 케이크가
없죠. 오늘 없어요.
오늘 왜 케이크 오늘 케이크 왜 없어요?
어제 어제 첫 공연이라서 있는 거였어요.
근데 다시 보니까 여기에 어? 플래카드가 오!
<laughs> 약간 엎드려 절받기처럼.
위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청춘이야.
청춘이야. 맞아, 난 청춘이야.
야, 케이크는 오늘 왜 없죠?
<laughs> 케이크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케이크 그 맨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또 있다 없으니까 슬픈데?
있다 없으니까.
Put your hands up! Hands up!
너에게 바쁜 말이 있어. 이걸 어떻게 말을 꺼내야.
Say what?
네, 이천이십오 위너 콘서트 in our circle 오늘 이렇게 막을 내리겠습니다.
어, 저는 퇴근길을 안 보고 맨날 바로 집에 가요. 힘드니까.